저희 두 사람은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부부가 되어 영원히 사랑하고 존중하며 함께할 것을 서약하고자 합니다. 5년 전 당신을 처음 만난 날 반짝이고 큰 눈으로 사소한 말에도 귀 기울여주는 당신을 보고 한눈에 반했습니다.
5년 전 당신을 처음 만난 날 차가워 보였던 첫인상과 다르게 귀엽게 웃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항상 웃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 신부는 바쁜 일상 속에서 저를 웃음 짓게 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에는 따뜻하게 저를 감싸주는 고마운 사람입니다.
제 신랑은 때로는 어른스럽게 저를 이끌어주고 때로는 아이처럼 귀여운 애교를 선보이는 매력 넘치는 사람입니다.
어떠한 힘든 일이 있어도 아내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듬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항상 남편을 존중하며 어려운 순간이 와도 지혜와 용기를 주는 현명하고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변치 않는 믿음과 한결같은 사랑으로 평생 함께하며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약속합니다. 2022년 6월 25일 신랑 오승근,
신부 전민주.
서로 다른 두 사람이 하나를 이루는 과정이기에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며 항상 지금과 같은 초심을 잃지 말고 살아가길 바란다. 또한 행복 속에서 예기치 않은 위기와 시련이 있을 수 있단다. 너희는 배울 만큼 배우고 현명하기에 잘 헤쳐나가리라고 믿고 서로 협심하여 잘 견딘 위기와 시련 후엔 부부의 사랑이 더 결속된단다. 사랑하는 딸 민주야, 항상 시어른께 공경하고 효도하는 며느리가 되기를 아빠는 바란다. 승근아, 그리고 민주야, 마지막으로 부탁한다. 살아가면서 첫째는 건강이고 건강은 스스로 지킬 수 있지만 둘째는 행복인데 행복은 두 사람이 노력해서 만들어가는 거란다. 어려움과 고비가 있을 때 서로 의지하고 존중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살아가길 바란다.
성혼 선언문. 오늘 이 자리에서 신랑 오승근 군과 신부 전민주 양은 가족, 친지, 동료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서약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혼인이 진실하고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02년 6월 25일 신부 아버지 전영중.